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영혼을 주님의 전으로 이끌어 주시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축복이 임하여 주님의 자녀로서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기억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무엇을 기억한다는 말이냐면 예전에 있었던 일을 기-, 알고 지내는 것, 그리고 또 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람들의 얼굴을, 어, 알고 지낸다는 것, 이거를 기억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억을 잊어버리는 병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로, 어, 그것을 뭐 병명으로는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하고, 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치매라고 합니다. 이 치매라는 병은 마치 머릿속에 지우개 같은 것이 있어서 시간이 지우, 가면 갈수록 기억들을 다 이렇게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기억을 못하는 병이 굉장히 무서운 병이라고 말할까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알츠하이머 병에 걸리게 나면 우선 과거 일들을 잊어버린다거나 가족들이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얼굴도 나중에 못 알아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비참하게 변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누군지, 자기 이름이 누군지, 내가 어디서 사는지, 내 자신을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병이 발견되면 많은 사람들이 우울해지고 자기 자신이 없어질까봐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몸은 멀쩡한데 정신이 없어지는 병, 의식이 없어지는 병. 동물조차도 자기가 동물인지 식물인지 아는데 사람이 몸은 살아있지만 정신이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몸이 살아있으면 뭐합니까? 내 집이 어딘지, 내 가족이 누군지, 내가 누군지 모른다면 사실 죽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억을 못하면 인생이 끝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영적으로 어떠합니까? 죽어 있습니까? 살아 있습니까? 이것을 알려면 한 가지만 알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가? 내가 예수님의 은혜를 알고 있는가? 그것을 알게, 기억하고 있는가 아닌가를 보면 압니다. 우리가 일부러 세상 사는데 껄끄럽다고 방해된다고 하나님을 잊고 산다면 우리가 산 것이 아니고 죽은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지 제대로 알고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 하나하나가 사실 하나님 말씀 그 자체입니다. 덧붙여 해석하고 깊이 묵상해야 할 설교풀이도 솔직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면 우리는 망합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 밖에 두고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받들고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일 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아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가 하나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서 버림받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이 하나님을 기억할 때에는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하나님도 사울왕을 잊어버린 듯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우리는 간혹 착각합니다. 와, 내가 이런 짓을 하는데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없이 사는데도 나는 그냥 편안하게 내 맘대로 잘 사는구나. 와, 그래, 이 축복은 내 것이고 하나님은 상관없어 라고 쭉 하면서 굉장히 마음 편하게 삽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것을 도리어 축복으로 살아간다면 그 이후부터 망하는 것입니다. 사울왕이 어떻게 됐습니까? 물론 왕의 왕을 노릇하며 계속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다윗 귀신 들리고 악령에 시달렸으며 또 다윗을 질투해서 십 년 동안 쫓아다니고 또 미워하고 하나님 잊어버렸더니 왕위는 지키고 살았지만 그 왕위를 지키는 그 순간순간이 다 지옥과 같은 삶이었습니다. 웃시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웃시야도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 은혜에 감사할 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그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니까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마지막에는 비참한 인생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서라도 하나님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내가 여호와를 잊지 않으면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여러분들을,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의 눈이 따라오십니다. 내가 어떤 어려운 형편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든지 하나님께서는 귀를 기울여서 내 기도를 들으십니다. 내가 어떤 어려운 형편에 빠졌든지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또한 능력의 손을 펴시고 또한 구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서라도 어려울 때든지 행복할 때든지 힘들 때이든지 편안할 때이든지 하나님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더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머릿속으로만 이렇게 해야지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도둑질하지 말라 하면 남의 것을 훔치지 않는 것입니다. 심지어 남의 것에도 욕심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라 하면 아버지 어머니에게 사랑으로 잘 돌보고 최선을 다해서 정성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 규례를 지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장님이 직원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을 뽑습니까? 일 잘하는 사람, 성실한 사람을 뽑습니다. 그러면 일 잘하고 성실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장님 시키는 대로, 사장님 말 잘 듣고, 기계, 매뉴얼에 써여져 있는 대로 잘 다루고, 또 불량 같은 거, 불량 제품 잘 안 만들어내는 사람이 일 잘하고 성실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상 일도 그런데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만 받으려고 한다면 이것은 마치 사장님 말씀도 안 듣고 분량만 막 만들어내면서 월급은 꼬박꼬박 달라는 그런 직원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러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나라보다 열 배도 더 되는, 어, 우리나라는 사십 년 동안 일제강점기에 있었는데 그것보다 열 배나 더 되는 사백삼십 년이라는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 종살이를 했습니다. 이들은 벽돌을 굽고 크고 작은 건물을 건축하느냐 숨 쉴 틈 없이 일해야 됐습니다. 더더군다나 아들을 낳으면 스스로 나일강가에 던져서 죽여버려야 하는 한 맺힌 삶을 살았음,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온 이후에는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면서 부모님과 형제자매들을 사막의 땅에 묻혀야 하는 그런 또 가슴 아픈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월을 보낸 후에 이제 이들은 가나안 땅을 눈으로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 어디 그 신명기에 보면 이 둘, 둘째 번 얘기하는 모세의 설교에 보면 이제는 지금 요르단 땅인 모압 평지에 이르러서 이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들어가기 전에 세 번의 설교를 하는데 이 신명기 팔 장에 있는 내용이 바로 두 번째 설교입니다. 이 두 번째 설교의 내용을 보면 요약해서 주제를 얘기를 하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생 잊지 말고 또 대를 이어서 나중에 자손들한테도 꼭 잊지 말라고 이야기해 줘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궁궐 짓고 창고 짓느냐고 엄청난 노역과 박해를 당하고 정말로 앞이 깜깜해서 보이지 않는 소망 없는 인생을 살다, 살 뿐만 아니라 내 자식들도 스스로 아들들도 강가에 버리고 죽여버려야 했던 그 시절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둘째로 잊지 말라는 것은 이 모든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과 그 능력을 잊지 말라는 그 두 가지 내용입니다. 너희들이 스스로 나온 것이 아니라, 이 너희가 우연히 나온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태어날 때부터 운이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다 치밀하고 꼼꼼하시며 완벽하신 하나님의 손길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가끔, 다는 아닌데 제가 보면 얼마 전에도 제가 심방 한번 다녀왔는데 아 진짜 그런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을 거부하는구나. 철저하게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어, 가정을 심방하면서 와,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심을 꼭 알게 해주십시오. 이 가정이 그런 엄청난 고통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이 운이 좋아서 자기가 태어날 때부터 축복받은 별자리라서 어, 그렇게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아, 저 교만함을 하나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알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하고 온 적이 있는데, 정말로 우리는 착각합니다. 다 나 때문에, 내가 잘해서, 내가 노력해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내 마음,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너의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얻었다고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과거보다 편안하고 전보다 넉넉해졌다면 그것은 내 스스로가 잘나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그 자리에 못 올라간다는 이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않으면 못 가진다는 말입니다. 나보다 더 똑똑하고 나보다 더 잘난 사람들이 오늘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훨씬 능력이 많고 훨씬 돈이 많고 훨씬 나은데 우리보다 고생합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 완전히 주십니다. 가진 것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흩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자신의 자녀들을 지키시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는데도 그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면 지금의 축복은 다 내 것이고 하나님이 나, 나한테 도와준 것은 없다. 내가 하나님을 이용했을 뿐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멸망시키신 민족들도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또 잊어버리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 망한다고 합니다. 그 끝은 멸망이라고 말합니다. 멸망이 무엇입니까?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 앞부분에 알츠하이머 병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알츠하이머 병은 낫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저 빨리 초기에 먼저 발견하고 약을 먹어서 그 기억이 없어지는 것을 좀 늦출 뿐입니다. 결국 약을 사용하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 누가 이렇게 말하면 어? 그 말한 그 사이도 잊어버려서 계속 묻습니다. 뭐라고 말했어? 뭐라고 말했어? 그리고 바로 어제 있던 일, 바로 한 시간 전에 있던 일도 기억하지 못하고 심지어 내가 점심을 방금 십 분 전에 먹었는데도 그 먹은 사실을 몰라서 또 밥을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 컵이란 말이 생각이 안 나서 그거, 저거 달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런 자신이 너무 답답하고 무섭고 겁이 나서 막 화를 내고 짜증내고 막 울다가 나중에는 이런 감정마저도 없어져 버립니다. 무감각해집니다. 그러니까 누가 말해도 멍, 배고파도 멍, 무감각해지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정신이 완전히 사라져 버려서 몸은 살아있으나 죽은 상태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마음이 불편해지고 주위에 있는 모든 일들이 풀려지지 않습니다. 말씀을 먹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으면 점점 우리의 모든 것이 천천히 밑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너무 그것이 세세해져서 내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약조차 복용하지 않아서 점점 그 기억이 없어져서 영혼이 없어지는 것처럼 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자신의 모든 일들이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자기가 잘못한 것도 깨닫지 못하고 나중에는 멸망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더 비참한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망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자 말씀과 기도와 찬양 가운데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그조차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진 상태, 말씀으로 그 무엇으로도 찔림을 받아도 그 사람의 양심은, 그 사람의 영혼은 아무런 감각을 느끼지 못하고 결국 사단에게 이끌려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어이 이런 것을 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우리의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일은 내 생명을 구하고 내 영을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새기셔서 주님의 말씀대로 꼭 행하며 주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가 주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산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다가 배불러서 교만하여 주님을 잊어버리고 감사하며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의 인생에 가득가득 주님의 축복을 채워주셨는데도 그 모든 것이 당연히 주님의 것이라 주장하며 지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있음이 여호와의 은혜임을 잊지 않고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